인천시 기초의원 선거구 획정안이 최종 확정됐습니다. 당초 인천 선거구 획정위원회는 미추홀구와 동구, 중구, 서구의 사 인 선거구를 정했지만 인천시의회 의결 과정에서 수정을 거쳐 미추홀구와 동구 두 지역에서만 사 인 선거구가 도입됩니다. 이하영 기자가 보도합니다.
인천시의회가 군구의원 선거구를 최종 획정했습니다. 선거구 획정을 통해 기초의원 네 명을 뽑을 수 있는 사 인 선거구 두 곳이 새로 정해졌습니다. 선거구마다의 인구수를 감안해 결정한 건데 사 인 선거구가 도입되는 지역은 미추홀구와 동구 두 지역입니다. 동구는 이번 지방선거에 도입되는 기초의원 중대선거구제 시범지역으로서 사 인 선거구에 포함됐습니다.
타시도와 비교해볼 때 의원 정수가 매우 부족한 한계속에서 우리 상임위에서 심도 있게 논의를 거친 사항이므로.
당초 인천 선거구획정위원회는 사 인 선거구 적용 지역을 중구와 미추홀구, 동구, 서구 등 네 곳으로 정했습니다. 하지만 인천시의회 의결 과정에서 서구와 중구의 사 인 선거구를 없애고 이 인 선거구를 삼 인 선거구로 늘렸습니다. 해당 지역의 의견 수렴과 현재 선거운동이 많이 진행되고 있는 사항을 종합적으로 고려한 결과입니다.
중구 원도심은 두 명, 신도시는 네 명으로 이렇게 하라는 거 아니에요? 중구 쪽에서는 그 삼, 삼 이렇게 세 명, 세 명으로 해가지고 지금 선거운동 하고 있는 중 아니지? 그 예비 선거운동을. 기존에 있던 대로. 예? 근데 이거 하나 줄여, 하나 줄이면 어떻게 해? 그거 하나 줄이고 하나 늘리면.
이로써 중구는 삼 인 선거구 두 곳, 서구는 삼 인 선거구 여섯 곳으로 최종 확정됐습니다. 선거구가 획정되긴 했지만 육 일 지방선거가 불과 사십 일 남짓 남은 상황이라 깜깜이 선거란 오명을 벗지 못할 전망입니다. 지방선거가 대선과 맞물려 선거구 획정이 늦어지면서 출마 후보들은 물론 유권자 선택권이 보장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. NIB 뉴스 이하영입니다.